또 여름에는 이런 블랙 플리츠 원피스 꼭 필수템이죠.
절대로 따라하고 싶지는 않았다. 하지만 거꾸로 보는 세상은 어떤지 궁금했다. โอ้ตื่นเต้นมากๆครับ ภาพมัน กลับหัว เห็น วิวข้าง หน้าแบบ
그냥 이렇게 구김, 구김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시-, 너무나 시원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สนุกมาก 이번에는 끝이 보이지 않는 가장 길고 험난한 코스.
너무 가볍답니다. 그리고 오늘 입고 샤워할 때 샴푸해갖고 축 널어놓으면 내일 아침에 또 새 옷처럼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요런 가디건은 필수죠. 필수템 요렇게 조금 민망하고 민소매기가 좀 그럴 때는 요런, 네,
즐기려고 다짐했건만 높이와 속도감에 사실은 조금 무서웠다. 줄 하나에 목숨이 달려있으니 어느 강심장이라도 떨리지 않을 수 있을까?
이렇게요. 또 뭐 실내에 있을 때 요런 이렇게 비니 같은 것도 써주면 머리가 가-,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고요.
아찔함에 몸 정신을 추스르고 다음 여행을 재촉해본다.
아니면 밖에 나갈 때는 이런 캡 모자
개발 고도가 높은 태국 북부 지역에는 고산족들이 많이 산다.
필수죠. 여름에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갖고는 뭐 어떤 자리에 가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다양한 부족들의 삶을 엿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 나선 길. 코끼리와 함께 걸으면서 코끼리에 대해 알아간다.
이 플리츠의 장점은요, 구김살이 없고 시원하고, 그 대신에 또 하루 종일 입고 저녁에 이렇게 샤워하면서 샴푸해가지고 툭툭 털어서 널어놓으면 내일 아침에 또 그냥, 그냥 입으면 돼요.
새끼 코끼리도 있는데 함께하는 산책이니 아직 익숙하지 않은지 툭하면 대열에서 이탈한다.
근데 그게 너무 장점이에요. 특히 여름철에 이렇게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플리츠, 가벼운 플리츠를 입고 가격도 아주 저렴하면서 세련돼 보이고, 네, 그리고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새끼 코끼리의 귀여운 돌발 행동. 덕분에 중간에 가다서다를 반복한다.
시원하고. 그래서 너무 좋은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거 그냥 구입하셨어. 컬러별로 다 구입해 놓으시면 어디든지 코디해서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새끼를 달래고 어루만지는 데는 역시 먹는 게 최고다.
이렇게 반바지로도 입어봤어요.
북방의 산이라는 별명이 말해주듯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유산을 간직한 태국 제이의 도시다.
<laughs> 어때요?
새로운 도시라는 뜻의 치앙마이는 맹라이 왕이 천이백구십육 년 건설한 고대 란나 왕국의 두 번째 수도로 태국 북쪽의 문화, 경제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다.
이렇게 옷머리 실으면 이렇게 했어. 네, 여름에. 이런 샌,
치앙마이는 산과 정글, 천혜의 자연자원을 배경으로 즐길거리가 가득한 여행자들의 천국이다.
이런 샌들 신고요. 신발도 너무 귀엽죠? 이런 거야. 그래서 해수욕장 같은 데 가시면 너무 좋죠.
태국의 명물인 코끼리를 찾아 나섰다.
시원하고 젊고 이렇게 엄벌로 살짝 돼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반전 매력이 있답니다.
태국 전통 의상을 입은 관광객들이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 코끼리 먹이인 사탕수수다.
같은 카키톤은 어떤 민트, 민트랑 밑에 약 살짝 카키 같은 느낌? 이런 것도 너무 세련되고 예쁘죠? 같은 계열로 해가지고 이렇게 작년에 이걸 입어보고 너무 시원하고 구김도 없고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로 여름을 다 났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핑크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인천에서 비행기로 다섯 시간 삼십 분이면 태국 치앙마이에 도착한다.
아이보리라기보다는 더 예쁜 컬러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노란색 컬러하고요. 이렇게 민트하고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사갖고 그 무더운 한여름, 대구는 완전 너무 더워서 대프리카라고 하거든요.
치앙마이가 자랑하는 대표 사원 템플에서 이번 여행을 시작했다.
근데 요걸로 실내복으로 휴가룩으로 이렇게 해갖고 잘 여름을 잘 보냈답니다. 올해도 플리츠로 여름을 한번 같이 이겨볼, 무더위 이겨볼까요?
계단의 개수는 무려 서른네 개. 십여 분을 오르면 온통 금빛으로 치장된 화려한 사원의 입구가 나타난다.
휴가룩 어떠세요? 이 컬러도 여름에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 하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꼭
네, 엄브렐라도 있고 이렇게 폭이 넓어요. 그래서 구김도 없고요.
관리하세요. 주름 다 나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색깔, 컬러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딱 써주고 휴가룩으로 더 이상 없는 것 같아요.
닥터스 티비가 보고도 기적적 지금 경험해 보십시오. 프랑스 진출
이렇게 들어갈 때 이렇게 하고요.
세일 주름 다나와 세럼 함께 바르면 시너지 폭발.
주머니도 있어요. 바지에.
안티에이징 부스팅 세럼 한 병 더.
너무 예쁘죠?
기존가 대비 오십 퍼센트
길게 휴가 떠나요. 칠월부터 이제 무더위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그래서 휴가 갈 때 이렇게 해가지고 휴가룩으로 이렇게 아주 가볍게 휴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드리는
무더위야 물러가라. <laughs> 여름 잘 보내세요.
이벤트.
지금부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백 퍼센트 전액 환불할 수 있는 체험 이벤트.
이렇게 작년에 컬러별로 샀었거든요. 이렇게 요거는 약간
백 퍼센트 전액
연한, 이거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한번 써보세요.
아주 부드러운 이렇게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이렇게 엄벌로 딱 돼 있고 이렇게 몸에 붙지 않고 탁 떠가지고 같은 플리츠, 네, 바지거든요.
굵은 주름 있잖아요. 어, 눈가에 이렇게 쭉 처지는 주름. 그래서 포기하셨죠?
이렇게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 플리츠 가디건 이렇게 하나 가지고 다니다가 뭐 쌀쌀하거나 실내에 들어갈 때 이렇게,
아니요. 얇게 펴바르세요. 그리고 톡톡톡톡 두들기세요.
네,
그리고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자, 사이를 확인해보세요.
이거 해봐, 해봐. 대단하죠?
불룩한 아이백으로 고민인 오십, 육십 대 바르기만 하면
여름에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세련되고.
주름이 쫙 깊은 주름으로 늙어 보이는 칠십, 팔십
그리고 손이 딱딱 짜가지고 얼굴 전체를 세럼 바르듯이
이거는 어, 어떤가요? 민소매 플리츠예요.
두들기고 가만히
너무 시원하고요. 이렇게 언밸런스로 돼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컬러별 너무 시원하고 좋아가지고 컬러별로 제가 다 샀어. 너무 한여름 너무 잘, 잘 입고 있어요. 이게 너무 멋스럽지 않나요? 이게 약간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엣지
쫙 펴드립니다. 주름 쫙, 주름 싹, 모든 주름 다 나와, 다 나와요.
있으면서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렇게 해서 한여름에 그냥 실내에 있을 때도 그러고 야외 갈 때 그냥 위에 뭐, 뭐 가디건 같은 거 살짝 걸치고 나가면 너무 여름에 잘 입게 될 것 같아요.
지금 경험해 보십시오.
신비로운 삶과 오랜 역사가 살아있었습니다.
여름에는 플리츠가 시원하고 최고인 것 같아요.
기도하는 대자연 앞에 최고의 절경은 웃음 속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쭉쭉 늘어나고 이렇게 또 주머니도 있어가지고
이제 바르는 즉시 순식간에 주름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구김도 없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잘 늘어나고 네, 이렇게 입고 여름에는 그냥 뭐 아무데나 뒹굴어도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라지는 마법.
그쵸?
우와, 이건 기적이에요.
네, 요거 여름에 이렇게
돌아서야 하는 발걸음이 무척 아쉬웠습니다.
뒤에가 더 예쁘죠? 이게 플리츠 바지예요. 핑크색 플리츠 바지. 너무 편하고 좋은 거 있지?
간다고 마지막 이별주를 이렇게 주시네요.
이렇게.
대신 노래의 이별주까지 감동이었는데요.
여름 신발 너무 귀엽죠?
여인들은 근처도 오질 않았는데요. 저도 한상 차리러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이야, 사람들 많이 모여있는데, 아, 이야, 来了.
여름 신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거요.
수고하셨어요. 아.